공화당은 단연코 말합니다. 바둑이로 불리며 드루킹 댓글 조작을 총지휘한 김경수 경남지사를 구속시키는 것이 사법정의입니다. 지금까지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이 장악해 정치, 판사들로 꽉 채워진 사법부는 부당하고 불의한 판결로서 은수미 성남시장, 이재명 경기지사 사건의 대법원이 면죄부를 준 바 있습니다. 반면에 문재인을 비판하는 보수우파 인물들에 대해서는 1심에서의 무죄도 2심에서 유죄로 뒤집는 현재의 법원, 우파 유죄, 좌파 무죄를 거듭하고 있는 사법부 현실입니다. 쟁점은 김경수가 킹크랩 시연회에 참여해 댓글 조작을 사실상 지시했는가의 입증 여부입니다. 김경수는 1심에서는 드루킹 댓글 조작 혐의에 대해 징역 2년, 공직선거법 위반에 대해선 징역 10개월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받았고 법정 구속됐었습니다. 그러나 이후 김경수는 보석으로 풀려나 불구속 상태에서 재판을 받아왔습니다. 이 또한 있을 수 없는 불공정한 일입니다. 공범관계로 지목된 드루킹 김동원은 김경수의 댓글 조작 공작 허락이 있었다고 주장했지만 김경수 측은 이를 부인하고 있습니다. 2심에서는 김경수와 김동원 사이의 공모관계 여부가 주요 변수로 작용할 겁니다. 내일 6일 김경수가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벌금 100만 원 이상의 형을 받으면 그의 피선거권이 5년간 제한되고 징역형을 받으면 10년으로 피선거권이 제한됩니다. 문제는 법원의 불법적, 불공정한 태도입니다. 김경수는 징역 2년이 선고돼 법정 구속되었었지만 이후 법원은 항소심 재판장을 바꾸고 2심 판결도 계속 지연시키는 등 정권 차원의 개입을 명백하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일의 선고가 은수미에게 그랬듯이 이재명에게 그랬듯이 김경수에 대한 항소심도 친문 적자 대선 후보 만들기 프로젝트에 따라 면죄부를 주는 일이 된다면 그것은 정녕 이미 죽어버린 사법정의가 또다시 땅속에 파묻히는 것입니다. 정의도 없고 법도 지키지 않는 정치 판사들이 자처해서 문재인 정권의 방패이자 하수인 노릇하지 말 것을 우리 공화당은 촉구합니다. 여론을 수 없는 중대 범죄를 저지른 하는 것이 사법정의임을 다시 강조합니다. 우리 공화당은 6일 김경수에 대한 항소심 재판부가 역사의 치욕적인 판결로 기록되지 않도록 제발 법에 따른 판결을 내릴 것을 촉구합니다. 2020년 11월 5일 우리 공화당 대표 조원진, 천만인 무죄석방본부 대표 허평환, 우리 공화당 당원 및 천만인 무죄석방본부 회원 일동. 이상입니다.